안녕하세요. 바둑사관학교 훈쌤입니다. 오늘도 고전사활 시리즈 관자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풀 문제는요, 별 3개짜리 문제고요. 이 102점이 지금 끊겨져 있죠. 이 돌을 활용해서 이 흑 집 안에서 수를 내는 문제입니다. 지금 흑 모양을 보면요, 상당히 좋지 않죠? 네, 이렇게 둥근 모양, 네모 이런 모양들은 좋지 않습니다. 우형이라고 부릅니다. 이런 모양을 실전에서 나왔을 때 한 번쯤 이제 의심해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문제를 풀어보시고, 아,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나도 한번 조금 더 유심 있게 봐야겠다 라고 하시면 분명히 실력 향상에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이 간단하게 이 102점을 움직이는 것은요, 일단은 뭐 크게 이득을 볼 수는 없습니다. 이 우형 있죠? 이 우형을 좀 잘 보셔야 돼요. 일단은 여기부터 한번 끊어볼까요? 끊는 것은 흑이 연결했을 때 뭔가 될 것 같지만 잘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. 실패고요. 그럼 위로 한번 끊어볼까요? 위로 끊는 것도 흑이 당연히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. 역시 그 다음이 없습니다. 여기서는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쪽을 한번 붙여볼까요? 이쪽 붙이는 수 같은 경우에 흑이 만약에 잘못 두게 되면 큰일 납니다. 만약에 여기를 이게 보인 데에서 이으면 백이 끊었을 때 흑이 둘 중에 하나가 잡히게 되죠. 여기를 연결하면 여기 잡히고요. 이쪽을 연결하면 이제 여기를 잡히게 됩니다. 그럼 이건 백의 성공이죠. 하지만 여기서 흑은요, 이렇게 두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두는 것도 안 되겠죠. 백이 끊었을 때 역시 이렇게 돼버립니다. 하지만 흑한테는 여기로 잇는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어두면요, 더 이상 아무 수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백도 수순이 정말 중요하죠. 내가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둬서 안 됐다. 그러면 역시 격언을 활용하는 거예요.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. 내가 여기 뒀는데 여기 둬서 안 됐죠? 그러면 여기를 한번 더 보는 거예요. 네, 여기가 바로 정답입니다. 여기를 두면요, 흑이 꼼짝없이 걸리는 모습이에요. 자, 첫 번째로 가장 쉽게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은요, 여길 끊어서요, 바둑이 바로 끝나버립니다. 연결하면 잡히죠? 이쪽을 연결하면 이제 여기 잡히고요. 그럼 흑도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 수인데요. 이 수도 마찬가지로 백이 나가도 수가 나지만 여기 끊었을 때 역시 자충이 되는 모습입니다. 연결해도 다 잡히죠.
그럼 흑은 역시 수읽기를 할 때는요, 하나하나 다 해보는 건데요. 이제 여길 연결해 볼게요. 여길 연결하면 아까하고 똑같은 모양이에요. 이렇게 둬서 흑이 연결하면 백이 끊어서 잡히게 되죠. 이것도 흑의 실패입니다. 결국 백이 끊었을 때는요, 흑이 아 이제 큰일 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것도 찝었을 때 역시 양환격에 걸리게 됩니다. 흑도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요, 일단은 수가 낮기 때문에 여기 연결하고요. 백이 찝을 때 아래를 이어두고요. 먹을 때 이제 살아두는 것까지 이제 타협을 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마찬가지죠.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백이 이제 이렇게 단수 쳐서요, 이 꼭다리를 먹게 됩니다. 그럼 흑은 여기 단수 치고요. 딸 때 연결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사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구독자님들께서는요, 이제 이런 우형, 안 좋은 모양에서는 언제든지 한 번쯤 의심해 보고요. 수가 날 수 있다. 이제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, 실력이 더 빨리 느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냥 두는 건 안 되겠죠. 굉장히 깔끔해집니다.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이쪽이나 이쪽을 끊는 뭔가 수읽기를 한 번씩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. 네, 다음에도 관자보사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